한겨울이 지나고 삼월이 찾아왔습니다. 축구 팬들의 심심했던 주말도 이젠 축구로 가득 채워질 시간입니다. 왕관의 무게를 견뎌내며 왕권을 지키기 위해 팀을 정비한 시흥시민축구단, 그리고 추운 겨울 뜨거운 땀방울을 흘리며 이젠 먼저 시흥시민축구단 박승수 감독의 선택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골키퍼의 김덕수 골키퍼, 그리고 최창훈, 류승범, 이남규, 안지호, 황신중, 안수민, 오성, 오성진, 이지홍, 유신, 김태현입니다. 이어서 춘천시민축구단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홍진우 골키퍼, 그리고 이동건, 한준규, 김신우, 박선웅, 민승기, 하용주, 안태욱, 심요셉, 마차도, 문경민입니다. K 쓰리 일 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과 춘천시민축구단의 일 라운드 첫 번째 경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검은색 유니폼의 춘천 시흥시민축구단, 그리고 오른쪽에 하얀색 유니폼의 춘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흥시민축구단의 프리킥 그대로 직접 슈팅!
오, 골대 맞고!
골대 맞았어요. 아직 기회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 살짝 띄워준 패스
자, 왼쪽에서 잘 올려줬지만 끊겼죠.
그대로 밀어냈습니다.
어, 시흥의 입장에서는 뭐 득점을 할 뻔했습니다.
어, 정말 날카로웠던 어, 오성진의 프리킥이었습니다.
오른발로 슈팅을 하면서 골키퍼 앞에서 조금 바운드가 됐었고요. 그리고 골대 맞고 나
공격력이 굉장히 강한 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그대로 슈팅!
오른발! 어, 확실히 골키퍼가 조금 앞쪽으로 나온 것을 확인하고 그리고 공간이 나자 직접 오른발로 슈팅을 때려봤었던 황신중이었습니다.
네, 황신중 선수 지난 이제 춘천과의 지난 시즌에 득점까지 터뜨렸던 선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몸이 정말 단단한 선수예요.
네. 김덕수 길게 처리하면서 두 명의 선수가 <laughs> 유신 선수를 마킹을 합니다.
그렇죠. 유진을 어, 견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붙어서 막아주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같은 팀 동료들끼리 부딪히면서 아 그리고 유, 유진 선수랑 또 같이 부딪혔군요.
그렇습니다. 이동건 선수가 네, 이동건 선수가 한 차례 쓰러져 있었는데 무사히 몸을 일으켜 세웁니다.
그렇습니다.
또 이제 춘천은 앞으로 유신 살짝 띄워준 패스, 그리고 여기서 패스 연결되면서 그대로 골대 맞았어요.
그렇지만 자, 원터치 패스 좋았고 슈팅! 골대 맞고 다시 한번!
골대 맞아 다시 유신.
와, 골대를 두 번이나 맞췄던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지금 이십칠 분, 이십팔 분 동안 골대만 두 번째예요.
여기서 침착하게 패스 연결됐고, 그리고 그대로 황신중의 마무리까지, 안수민의 마무리까지 있었는데, 아 그리고 이어진 공, 세컨볼에서 유신이 좀 마무리해봤지만 높게 떴습니다. 왼쪽에서 오성진 센스 있는 패스, 다시 황신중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헤더 들어갔어요.
아, 골!
골! 안지호! 안지호!
아, 김태현이군요.
역시나
김태현의 득점!
어, 네.
시흥시민축구단 여기서 멋진 선제골 만들어냈습니다. 황신중의 크로스 그리고 침착한 김태현의 마무리.
자, 그리고 합동 세리머니까지 보여줬었는데 아, 정말 좋은 크로스를 보여주고 좋은 헤더까지 호흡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시흥시민축구단의 이번 시즌 첫 골의 주인공은 김태현입니다. 그리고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시흥시민축구단이 앞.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시 빠르게 올라갑니다. 시흥시민축구단 공격 숫자 셋입니다.
왼쪽 공간 잘 바라봤고요.
여기서 그대로 슈팅!
오른발!
빗나가요!
와, 정말 살짝 빗나갔습니다.
아, 오성진의 슈팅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오늘 오성진 선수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았는데 아, 슈팅 또한 날카로웠거든요.
네, 그리고 득점을 기록했던 김태현 선수의 패스 또한 날카로웠습니다.
김태현이 자연스럽게 왼쪽에 달려가는 오성진 선수에게 잘 밀어줬었고 오성진이 오른발로 이제 각도를 만들면
다시 민승기 주고받습니다. 박선용 크로스 올려줬고 페널티 박스 안 기회 있습니다.
자, 세컨 볼이 있어 슈팅!
그대로 골대 위로 벗어납니다.
박스 안쪽에서 강한 슈팅을 이어가 봤습니다만 이게 높게 떴습니다.
순간적으로 득점까지 한번 노려봤던 하용주입니다.
확실히 좋은 찬스였긴 했는데 힘이 많이 실렸어요.
아, 다시 이지용 왼발로 크로스. 그러나 수비수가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자, 세컨 볼이 있어요.
그리고 슈팅! 네, 중거리 슈팅을 한번 직접 때려봤던 황신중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어시스트를 기록을 하고 득점까지 한번 노려봤네요.
아크 조금 앞쪽에서 슈팅을 했었고 유진 선수 쪽으로 향했었던 슈팅이었는데
자, 페널티 박스 안으로 한 번의 연결. 마차도의 헤더. 안태욱 한번 접고 그리고
자꾸 슈팅! 오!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옆그물 맞는 슈팅 보여준 안태욱이었습니다.
결국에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러한 찬스를 얻을 수 있었고요. 아, 오른발로 접고 왼발 슈팅까지 너무나 좋았는데 아, 이게 옆그물을 때리네요.
네, 오늘 정선우 감독의 선택.
한 줄 서서 막아주는 장면이 여러 차례 발생하고 있습니다.
안지호가 헤더로 밀어줬습니다. 그리고 살짝 띄우면서 황, 황신중, 안수민이죠. 네, 이렇게 전반전 시흥시민축구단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면서 춘천시민축구단과의 전반전 진행하는 방식도 달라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에 하얀색 유니폼의 춘천시민축구단, 그리고 오른쪽에 남색 유니폼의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확실히 비가 내릴 때 변수들이 많습니다. 그 변수에 대비하기 위해
다시 주고받으면서 원터치 패스, 여기서 연결 류승범 가운데로 그대로 막혔습니다.
원투 패스 좋아요. 가운데 잡고 슈팅!
다시 여기서 유신, 유신입니다.
막아내주고 있고요. 자, 한 번에 뒷공간.
뒷공간 열렸고 그리고 슈팅 막혔습니다.
유신! 어! 와, 홍진웅 골키퍼 오늘 좋은 세이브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어요.
아, 홍진웅 아쉽게 오늘 한 개의 실점을 하긴 했지만 그 이후부터는 좋은 세이브 그리고 크로스가 올라오는 상황에서 잡아내는 등 아, 이 선수 데뷔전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K 쓰리 리그 데뷔전을 보여줬고, 자, 이 장면입니다.
아, 이 장면이죠. 류승범 그리고 아, 여기서 김신우의 세이브였네요.
김신우와 홍선웅이 제일 같이 홍진웅이 같이 막아냈었던 장면이었고요. 아, 그리고 이 장면은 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 안태욱, 안태욱이에요.
자, 안쪽을 파고들어요.
안태욱이 가운데로 마틴,
자, 오른쪽 드디어 마틴에게 볼이 전달이 됐어요.
마틴이죠.
자, 흔들어주고 왼발!
마틴 그대로 슈팅! 옆으로 빗나가요. 마틴!
와, 마틴 선수가 살짝 그 왼발로 공간을 만들고 감아찼었는데 마지막에 약간 덜 감겼습니다.
아, 마틴 선수 위협적인 장면 한 차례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게 이제 마틴에게 기대하는 그런 장면들이죠.
그렇죠. 원래 오른쪽 윙어로서의 역할을 정말 잘해주는 마틴 선수고 빠른 스피드, 뭐 패스 능력.
아, 애매한 공간 여기서 그대로 정현우 잡고 한번 슈팅!
어, 애매한 위치에 떨어졌는데요. 접어놓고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아오!
그러나 수비에게 막힙니다.
마지막에 그리고 끝까지 쫓아가 봤었던 정현우 선수인데 미끄러졌습니다.
네. 아, 정현우 선수의 이 압박이 끊어내면서 한번 접고 슈팅을 시도하지 못하고 이동건에게 막혀, 막히면서
네. 사실 개막전 첫 번째 경기에서 지는 거는 좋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바꾸려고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대로 슈팅!
그렇지만 시흥의 공격이 좀 더 적극적이네요.
<laughs> 네. 사실 춘천시민축구단도 오늘 정말 잘 싸웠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인 시흥시민을 상대로 정말 잘 싸웠는데 아쉽게도 기회를 살리지 못했고 그리고 시흥은 기회를 살렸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 차이가 이제 오늘의 결과를 만들어 여기서 끊겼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케이 쓰리 일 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과 춘천시민축구단의 경기 일 대 영으로 김태현의 선제골로 이렇게 경기는 시흥시민축구단의 승리로 종료가